지난 구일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 앞에서는 더민주당원연합의 제십오 차 재명제명 집회가 개최됐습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 이재명 경기지사의 제명을 민주당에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민주당 이십 년 집권을 위해서는 민주당 도덕성 회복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십사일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수원지법에서 열린 친형 강제 입원 시도와 관련 십 차 공판에 참석했습니다. 폭력행사와 보도방으로 인해 예천군의회 의원 두 명이 제명됐습니다. 예천군의회는 이 같은 사건의 재발을 막기 위해 세 건의 조례안이 발의됐지만 대다수 의원들의 반대로 통과에 난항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업무 추진비 공개 관련해 모 의원은 업무 추진비를 공개하면 다음 선거의 당선자들이 불편해진다는 논리를 펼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년 전 김성태 의원은 원내 교섭단체 연설에서 유권자가 교복 입고 투표하는 상황을 초래하지 않도록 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의 주장은 학생의 본분은 공부라는 말로 기성세대의 보수성을 자극했습니다. 지난 오일 국회에서 열린 교실의 정치화 논란 해법은 없나 토론회에 참석한 강민정 상임이사는 정치교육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말하면서 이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버닝썬 게이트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정준영 씨는 그간 만난 여성들을 몰래 촬영해 단톡방에 올려 다른 남성들과 돌려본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줬습니다. 여론은 분노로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한편으론 그래서 찍힌 게 누구냐라는 잔인한 호기심에 정준영 동영상에 대한 관심이 증폭돼 이 차 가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난 교섭단체 연설에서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을 지칭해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표현을 사용해 정치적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해 말도 밑도 끝도 없는 옹호와 대변, 이제는 부끄럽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정은 수석 부대표, 부대, 수석 대변인이라는 낯뜨거운 이야기를 듣지 않게 해 주십시오.
특히 발언의 단초가 미국 언론사 블룸버그 통신의 이유경 기자로 알려지면서 이 기자에 대한 비난과 더불어 일부 해외 언론의 편향 보도를 외신이라는 이름으로 인용해 기사를 작성하는 언론과 정치인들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에서 더민주당 연합의 제십오 차 재명제명 집회가 개최됐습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계속된 토요일 집회입니다. 집회가 십오 차까지 진행되다 보니 에스엔에스에서 재명제명 집회에 대한 오해와 피로감이 겹쳐 동력이 많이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집회 참가자들은 그래도 끝까지 함께 작지만 상식적인 목소리인 더불어민주당 도덕성 회복을 외치자라면서 집회를 이어갈 것을 결의했습니다. 특히 지난 일월 이십육일에는 김진표 의원이 집회 현장을 찾았습니다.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항이다 보니 김 의원은 집회에 관한 의견은 내놓지 않았지만 영하의 날씨 속에 모인 당원들을 격려했습니다. 문파들은 적폐청산을 가치로 내거는 당인 민주당에서조차 이런 부도덕한 자를 떨어내지 못하면서 어떻게 적폐를 말할 수 있는가 지적했습니다. 개혁을 말하려면 스스로부터 정화하고 스스로 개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서영교 의원을 예를 들며 민주당 삼십 년 지지자로서 용납할 수 없다. 도덕성이 땅에 떨어졌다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작년 혜경궁 김씨 계정의 전직 대통령에 대한 패륜 막말 발언으로 불거진 민주당 도덕성 회복에 대한 당원들의 외침이 과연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난 이월 일일 예천군의회는 해외 연수 중 물의를 빚은 박종철 권도식 군의원을 제명했습니다. 제명을 당한 박종철 권도식 의원과 징계를 받은 이영식 의원은 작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칠박 십일 동안 진행된 미국과 캐나다 연수에서 물의를 빚어 사회적 파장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특히 박종철 군의원에게 폭행당했다는 미국 가이드가 예천군 의회에 대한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에 의원들에 대한 예천군민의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이에 이 같은 사건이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 예천군 의회 조례안이 발의되었으나 대다수 의원들의 반대로 통과에 진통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정국진 기자를 연결해서 자세한 사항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예천군 의회에 발의된 조례안의 내용이 무엇인가요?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바로 군과 군의회의 업무 추진비를 공개하자는 내용의 조례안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군의회 의원들의 행동 강령에 대한 조례안이 두 번째입니다.
네, 이 조례안을 반대하는 의원들이 많다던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 물론 그분들이 표면적으로 내세우는 이유는 다음 때에 당선되어서 활동하게 될, 그러니까 지금 활동하는 의원들이 아니라 다음에 활동하게 될 의원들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그런 논리를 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지요. 네, 다음 때에 의원들이 불편해서 사실 본인들이 불편해서라는 말을 돌려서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조례안에 찬성하는 군의원도 있다고 하시는데, 어, 그 군 의원님들은 누구신가요?
어, 취재 과정에서 그 조례안에 찬성하는 군의원이 총 일곱 명 중에 두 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네.
나머지 한 사람에 대해서는 신원을, 어, 밝히지 말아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어, 다만, 어, 한 의원은, 어, 분명하게 제가 기사에서도 실명을 공개를 했는데, 바로 가장 젊은 나이로 당선이 된 지금 현재 서른한 살이에요.
네네.
정창우 의원이 바로 이 조례안에 찬성을 하고, 어, 이 조례안을 발의하기도 했던 그런.
네, 이러한 예천군 의회의 행태에 대해 예천군의 군민들은 분위기가 어떤가요?
어, 사실 예천군 국민들이, 어, 예천군 의회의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모든 예천군 의원 전체에 대한 어떤 불신, 그리고 지방의회에 대한 불신이 팽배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도대체 돈만 많이 들고 얘네들이 왜 있는 것이냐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우리 지방의회가, 어, 많이 좀 그 수준이 높아져야 될 그런 필요성을 이번 사건을 통해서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이번에 이 조례안에 대해서도 예천군 국민들께서 아니 이거 당연히 공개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바로, 어, 예천군이든 군의회든 바로 우리 국민들 그리고 시민들의 혈세를 통해서 운영되는 것인데, 그 혈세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자기들 쌈짓돈이라고 마구 마음대로 쓰는 것은 좋지 않다. 예, 기본적으로 이런 인식들은 당연히 가지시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문제는 그 예천군이라는 곳 자체가 어떤 시민사회 자체가, 어, 활성화되어 있지 않고, 어, 시민들 그리고 국민들이 이러한, 어, 정치적으로 훈련되어 있는 것이 왜 오랫동안 부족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유한국당, 그 전신 새누리당, 한나라당 시절부터 특정 당이 독식하는 구조다 보니까, 어, 이러한, 어, 지역 내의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의견을 이렇게 소통하고 이럴 수 있는 기회가 그리고 이런 것들이 많이, 어, 부족했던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 이번 조례안 통과 과정을 통해서 조례안이, 어, 지금 반대하는 군의원들이 많다라는 사실이 더 많은 국민들에게 알려져서, 어, 이러한 군의원들의 행태가 하루속히 조속히, 어, 시정되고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회 입법조사처 류영아, 박영원 박사는 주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차원에서 아직까지 지자체 업무 추진비 공개 조례가 없는 지자체는 관련 조례를 제정, 시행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경상북도 내 기초단체 중에서는 울진군과 울릉군만이 유일하게 업무 추진비를 공개하는 조례가 제정돼 있습니다.
군의회 예산이라고 쌈짓돈 빼먹듯이 국민의 혈세를 펑펑 쓰는 것은 잘못된 관행입니다. 이러한 관행은 개선되어야 합니다.
선거 연령 하향에 따른 학교의 정치에 대한 우려는 시학 연령 하향으로 불식해 가도록.
자유한국당은 현재 선거 연령을 십팔 세로 낮추는 것을 유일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한국당 정유섭 의원은 교사와 학생 사이에는 아직까지 갑을관계가 있다. 그래서 선거 연령을 내리는 게 곤란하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에 토론회 패널로 참여한 강민진 씨는 우리는 학교와 교육을 바꾸고 싶어서 청소년들에게 더 많은 권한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인데 자유한국당은 그 반대 주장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선거 연령 하향에 따른 학교의 정치에 대한 우려는 시학 연령 하향으로 불식해 가도록.
교육 현실을 바꿀 생각은 하지 않고 바로 그 현실을 핑계로 학생들의 정치 참여를 막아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날 토론회에 참여한 조승래 의원은 자꾸 학교가 정치화가 되는 게 문제라고 하는데 실제로 학교 현장의 정치화는 획일적 사고를 주입하는 게 훨씬 더 정치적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정준영에 대한 경찰 조사가 시작된 이후 인터넷에서 피해자를 추측하는 찌라시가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포털사이트에서 다수의 여성 연예인들이 오르내렸고 자신은 정준영 사건과 관련이 없다는 입장 발표가 줄을 이었습니다. 정의당 최석 대변인은 피해자를 더 극심한 고통으로 내모는 이 차 가해가 만연한 현실을 지적했습니다. 최석 대변인은 우리 사회가 궁금해야 할 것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들과 범죄 카르텔의 실체여야 한다. 이 차 가해를 하며 피해 사실을 유익거리로 소비하는 것 또한 거대한 범죄 게이트를 만든 공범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성범죄 공론화에 있어서 놓치지 말아야 할 원칙은 피해자에 대한 가십성 보도를 통해 이 차 피해를 유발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십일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에 빗대는 발언을 해 물의를 빚었습니다. 나 원내대표는 북한에 대한 밑도 끝도 없는 옹호와 대변, 이제는 부끄럽다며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낯뜨거운 이야기를 듣지 않도록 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표현은 블룸버그 통신이 지난해 구월 이십육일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 되다라는 기사를 통해 처음 알려졌습니다. 블룸버그는 김정은이 유엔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동안 그에게는 사실상 대변인처럼 칭찬하는 사람이 있다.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당시에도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표현은 야당 정치 공세에 딱 맞는 소재가 됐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정은 수석 부대표, 부, 수석 대변인이라는 낯 뜨거운 이야기를 듣지 않게 해 주십시오.
대표적으로 이언주 바른미래당 의원이 이 기사를 공유하고 한국 문 대통령이 유엔에서 김정은의 대변인이 되었다라고 에스엔에스에 쓰면서 논란의 불을 당겼습니다. 현재 바른미래당 소속이긴 하지만 이언주 의원도 강성우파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나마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이 좀 표현을 순화하긴 했지만 그도 역시 북한 에이전트로서 남북 문제를 다루고 있다고 비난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외신 보도라는 것에 힘을 실어준 탓입니다. 야당이 정부 대북 정책을 비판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을 북한 지도자의 수족 정도로 묘사한 것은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나 의원의 발언의 단초가 미국 블룸버그 통신의 이유경 기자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검은머리 미국인 기자라는 원색적인 비난과 더불어 해외에 편향된 시각을 외신이라는 이름으로 인용해 마치 객관적인 정보인 양 보도하는 국내 언론사와 일부 정치인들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해 말도 밑도 끝도 없는 무모한 대변, 이제는 부끄럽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정은 수석 부대표, 부, 수석 대변인이라는 낯 뜨거운 이야기를 듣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전희경 자유한국당 대변인은 즉각 수습에 나선 모양새입니다. 십이일 나 원내대표의 발언은 외신을 통해 익히 알려진 내용이라며 민주당의 반발에 적극적으로 해명했습니다. 생각보다 사회적 파장이 컸던 탓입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도 나섰습니다. 민주당은 대변인 논평을 통해 이유경 기자는 미국 국적 통신사의 외피를 쓰고 국가원수를 모욕해 당시에도 적잖은 논란이 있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고 말입니다.